음. 게장은 진짜 이 집이 최고인 것 같아.
주영을 위해 사온 게장으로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데
왜 벌써 왔어?
이영이 오는 소리에 바빠진다.
게장 귀신 왔어. 네. 둘이 같이 오네.
근데 언니,
그런데 이영은 이상한 낌새를 느끼고
반찬이 이게 뭐냐고.
어? 김이지. 이것만 있어도 뭐 나는 밥을 다 먹지 뭐. 응?
잘 좀 차려 먹어라.
그런데 새벽에 간장게장을 맛있게 먹는 이영, 일부러 속은 척했네요.
게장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요?
김 옆에 떨어진 간장 못 봤어요? 양조간장보다 색이 연하고 국간장보다 향이 좋고 그럼 뭐겠어요? 게장이지.
그 형이 형수 주려고 사온 거잖아요. 형수가 제일 좋아하는 그 집에서 줄 서서 사왔을 텐데.
그래서 다리만 먹잖아요.
그거 먹을 바에 안 먹는 게 낫겠다.
안 그래도 배불러서 맛만 보는 거예요.
그만 먹어요. 내가 다음에 사줄게요.
진짜요?
갑자기 도원의 플러팅?
언니 빼고 다만.
알겠어요.
언제요? 이번 주 금요일 어때요?
그래요?